인생이모작지원센터 센터장님 겸 인생학교 교장 선생님이신 박덕권 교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부터 듣도록 시작하겠습니다.
곁에 있는 우리 동기생이 정말 아름답고 소중하다는 것을 이번 기수에서는 꼭 가슴에 묻어주시기를 바라면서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담당자 선생님과 저희 이모작 지원센터 오시면서 막 같이 부탁, 어, 같이 인사하면서요. 저희 이모작 지원팀 전부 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가장 그 좋아하는 물건은 이 자전거입니다. 자전거는 아시다시피 페달을 밟지 않으면 넘어지잖아요. 그런 의미가 있고 또 건강과 재미를 함께 저에게 그 준 그런 그 자전거입니다. 그래서 인생 후반전 여기 와서 이제 자전거 페달을 천천히 밟으면서 안전하게 인생을 다시 한번 여정을 행복하게 가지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